석유, 석탄을 대체할 수 있는 청정에너지 자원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수소인데요. 최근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그린 에너지의 중요성이 대두되면서 수소 산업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 효성은 수소의 높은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연료 탱크의 주재료인 탄소섬유부터 수소 충전 시스템, 액화수소 사업, 그린 수소 비즈니스 등 미래를 이끌어갈 친환경 미래에너지 수소에 집중하며 수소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는데요. 이외에도 탄소 중립 비전 아래 풍력, 태양광 등 다양한 재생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우리 생활에 활용될 수 있도록 에너지 저장 장치 업계도 선도하고 있습니다. 지속 가능한 미래를 꿈꾸는 효성의 그린 경영, 효성이 만드는 행복한 녹색 지구를 기대해주세요.